월세 18만원이면은 이거는 시골 생활 관심 있는 분들한테는 참 괜찮을 것 같아요. 바로 오늘부터 온비드에서 공매 입찰이 진행 중인데 11월 11일까지입니다. 여기 동네가 굉장히 깔끔합니다. 섬진강 예술인마을이라는 전원마을이 있는데 깔끔하게 조성된 순창군의 공유재산인데 이거를 1년 동안 임대를 해주겠대요. 순창군에서 제시한 사용료 예정 가격이 223만 2천원이거든요. 이게 1년 사용료입니다. 월세로 환산하면 약 18만원 정도. 나쁘지 않죠. 나 마침 시골에 살아보고 싶은데 집을 사는 건 부담스럽다, 그런 분들에게는 딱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집에는 냉장고도 있고 거의 풀옵션입니다. 집에는 세탁기는 없는데 공용 세탁기가 2대 따로 있답니다. 그러니까 가볍게 시골에서 살아보겠다, 그런 분들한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공매가 괜찮은 게 보통 이렇게 전원주택이 대부로 나오면은 전입신고를 조건으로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공매건은 전입신고가 조건이 아니더라고요. 집도 하나가 아닌 4개가 공매에 나와 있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온비드에 가서 이 물건 번호로 검색해 보세요.